제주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몬딱뉴스의 정유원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제주도는 2022년 새해 예산안을 6조 3,922억 원으로 편성해 지난 11일 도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대비 9.65% 증가한 규모로 기금운용계획안을 합칠 경우 역대 최대 예산안인데요. 세입 예산은 지방세 1조 6,661억 원, 세외 수입 1,636억 원 등으로 구성됐으며 세출 예산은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위해 전년 대비 9.13% 늘어난 5조 3,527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도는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된 만큼 내년도 예산안의 기본 방향을 코로나19 극복 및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전략적 재정 운용 등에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3년 연속 청년 친화헌정 대상에서 종합대상 1위에 오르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청년 친화헌정 대상은 청년을 위한 정책 추진과 환경 조성에 힘쓴 지방자치단체 등을 선정해 우수 사례를 확산시키고자 국회 사무처 소관인 청년과 미래가 2018년도에 제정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관계자의 말 들어보시죠.
청년 정책에 대한 총괄적인 고민과 청년 권익 향상을 위해 2018년도 8월에 청년 정책 담당관실이 신설되었습니다. 청년 정책 담당관실은 창의인재 양성에 주력하고 그리고 청년의 정책 참여 유도를 위해 청년이 자립하여 스스로 역량을 키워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년 정책 담당관실이 있지만 아직도 청년 정책이 많은 부서에 이렇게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서에서는 이러한 청년 정책을 총괄 조정해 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울러 지금 청년들이 많은 어려움에 이렇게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해 청년들이 고민을 덜어갈 수 있도록 청년과 함께 청년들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갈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주도와 제주도의회는 지난 9일 영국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개발도상국의 기후 목표 이행 및 투자 촉진을 위한 P4G 최우수 파트너십 어워드에 참석해 에너지 분야 최우수 파트너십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연대 크루즈 P4G 사무국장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개막식 영상상영, 트로이카 연설, 존 머튼 영국 기후대사의 기조연설, 덴마크 개발협력 장관의 최고 파트너십상 발표 및 시상식 등이 진행됐습니다. 도는 이번 행사 참석을 계기로 탄소중립 정책 실천을 위한 국제사회의 행동과 연대를 더욱 강화하는 등 기후행동 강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제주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몬딱뉴스였습니다.